자, 엑시인피니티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차트 헌터입니다. 자, 현재 이 엑시인피니티 삼 점 육육 퍼센트 상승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또 한 번 양봉 캔들 띄워내고 있어요. 자, 물론 어제 상승 대비해서는 그렇게 큰 상승이 아니긴 한데 그래도 급등이 나와주면은 보통 다른 알트코인들은 그 다음날 바로 눌림을 강하게 만들어내기 마련인데 지금 눌림이 아니라 오히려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는 이 엑시인피니티 상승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소리거든요. 자, 그리고 오늘 캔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데 왜인지 설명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기 바랄게요. 자, 왜냐면 지금 결국에는 이 삼천 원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을 또 한 번 만들어냈어요. 지금 사실상 이 엑시인피니티의 저항대라고 할 수 있는 구간이 딱 천 원대인데 지금 가격 보세요. 딱 삼천 원대 있죠. 자, 이걸 보고 많은 분들이 삼천 원대 저항을 맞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는 반면 지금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는 상황은 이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엑시인피니티 삼천 원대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는 게 아니라 매물 소화가 끝나면 치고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늦지 않았다. 빠르게 공략에 나서야지만 앞으로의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실제로 저는 이 엑시인피니티 어제 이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이 이천 원대 초반대에도 미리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이미 상승을 예언하고 이 삼천 원대에서 저항을 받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실제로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면은, 자, 보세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인데 날짜 보시면은 정확하게 어제 날짜가 딱 적혀 있어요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칠일. 자, 이때 제가 최고점 매도법 이 가격 찍으면 싹 다 파세요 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렸어요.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, 자, 잠깐 들려드릴게요. 자, 그래서 삼천 원 저항대를 돌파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건데, 자, 요거는 우리가 좀 실시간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어요. 왜냐면 저항을 맞고 눌림을 줬다가 다시 상승하는 움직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보니까 특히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이런 움직임들도 많이 개미털기를 진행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럼 우리는 이 패턴에 맞춰서 저항대에서 한번 물량을 털었다가 다시 밑에서 눌림 나올 때 잡았다가 다시 상승 돌파 나와주는 거 전부 수익으로 챙겨가면은 복리적인 수익까지 챙겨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보세요. 제가 이 삼천 원대에서 저항을 맞고 내려가는 움직임이 나와줬다가 다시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이 일봉 캔들에서는 좀 정확하게 표현이 안 돼요. 이 아래꼬리 달렸다는 것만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시간 차트를 보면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, 자, 보세요. 상승이 나와주면서 삼천 원 구간 돌파 흐름이 나와줬어요. 거기서 바로 하락을 만들면서 개미털기 진행하고 또다시 지금 돌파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죠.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결국엔 한 번 더 개미털기 진행한 이후로 다시 상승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. 실제로 어제 올려드렸던 제 영상 시청만 하시고 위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메시지만 한 통 남겨주셨다라고 하면은 어제 만들었던 이 엑시인피니티의 모든 상승, 사실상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전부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. 실제로 어제 영상 보시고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미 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하고 고점에서 매도 타이밍까지 전부 문자 전송해드렸습니다. 자, 근데 뭐 우리 구독자님들 같이 수익 봤다 뭐 자랑하고 싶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아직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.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? 이 엑시인피니티 아직 상승이 끊어진 게 아니다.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결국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점을 찍고 눌림 만들어내면서 개미털기 진행한 뒤로 다시 상승 추세 전환하면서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이 하락을 할 때는 거래량이 팍 죽어요. 근데 또다시 상승을 만들 때는 거래량이 팍 터지죠. 이건 아직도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이 가격대에서. 그렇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이 엑시인피니티, 지금도 눌림을 약간 만들어내고 있죠. 빠르게 공략할 준비를 해야 된다. 자, 그래서 제가 이 엑시인피니티 지금부터 또 실시간으로 지켜보면서 눌린 구간 어차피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할 거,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지금 매수 타이밍 다시 안내해드리려고 잡아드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빠르게 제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정확한 매수 타이밍 문자 메시지 한번 받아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구독자가 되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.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. 자, 옆에 좋아요 버튼 있어요. 요 엄지척 따봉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만 터치 터치 오 초도 안 걸려요. 자, 시간 오래 걸리는 거 아니고 돈 들어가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, 우리 이 엑시인피니티 장기적인 폭등, 급등, 이 상승을 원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댓글로 여러분들 상승이라고만 적어주시면 끝입니다. 이러면 제 구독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자, 이 세 가지만 간단하니까 한 번씩 해주시고, 영상 상단에 보이는 제 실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, 자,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. 자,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고 있을 때 이미 핸드폰 번호 다 입력하셨겠죠. 이 번호로 문자 구독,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로 문자 구독 딱 이 두 글자만 빠르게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엑시인피니티 앞으로 나와줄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잡으면 대체 얼마까지 또 올라갈 것인가, 요거를 꼭 알고 가야겠죠. 그래서 우리가 다시 좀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건 주봉 차트예요. 자, 제가 일전에 이 삼천 원 저항대 라인을 잡았던 이유가 사실상 하락만 쭉 하고 있던 이 엑시인피니티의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고 해봐야 요거였어요. 근데 요거 때문에 삼천 원 저항대가 걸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문제는 삼천 원대를 돌파하면은 위로는 또 저항대가 없다고요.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이 나와준 상황이 아니에요. 그러면 사실상 기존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지를 받았던 위치까지는 순탄하게 올라가는 움직임이 또 한 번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. 한마디로 어제와 같은 급등이 또 한 번 만들어지면서 장대 양봉이 발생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이 두 번째 저항 라인이 어디냐? 자, 보세요. 오천 약 칠백 원대 라인입니다. 오천칠백 원대 라인이 기존의 거래량이 발생이 되면서 이 하락을 끊어냈던 구간, 그리고 상승을 만들어냈던 구간이다 보니까 여기는 매물대가 좀 두터워서 무조건 저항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. 고로 우리는 다음 일 차 목표가를 오천칠백 원으로 잡고 가면 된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오천칠백 원대까지는 사실상 저항대라고 할 수 있는 라인이 없기 때문에 강하게 치솟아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. 그럼 지금 삼천 원 초반이기 때문에 당장 사더라도 약 이천칠백 원, 거의 두 배에 가까운 가격 상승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체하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빠르게 공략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중간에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죠. 자, 제가 실시간으로 이 엑시인피니티 계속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눌림 만들어 내주면, 이렇게 아래꼬리 달리는 움직임 조금이라도 또 한번 나와준다면 단돈 일 원이라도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문자 전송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은 지금 한 가지만 영상 하단에 보이는 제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바로 옆에 좋아요 버튼 있으니까 요거까지 터치 터치만 해주신 다음에 우리 상승 원하는 사람들이니까 엑시인피니티 상승 딱 이 두 글자만 댓글로 남겨주시고, 마지막으로 제 실제 핸드폰 번호, 이거 전화하면 제가 받습니다. 실제 제 핸드폰 번호예요. 공일공 이오육사 공육구이. 지금 영상 잠깐만 멈춰두시고 문자 구독이라고만 이 번호 입력하신 다음에 보내주세요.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라는 알림의 메시지만 남겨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, 돈 안 받아요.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제공, 매수 타이밍뿐만 아니라 이 매도 타이밍까지 정확하게 잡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빠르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저와 함께 이 엑시인피니티 다음 목표가 오천칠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모든 상승 전부 수익으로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. 지금까지 차트헌터였습니다.